황금축구화에서 준비한 very very special한 인터뷰. 오늘의 주인공, 별명도 무지무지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황축 인터뷰의 주인공은 더블유케이리그 최고의 공격수죠. 대한민국을 넘어 아시아 최고의 축구 여왕, 바로 박은선 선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후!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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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그 일정 때문에 굉장히 바쁘신 줄 알고 있는데 이렇게 황금축구화를 위해서 시간을 내주셔서
네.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웃기신가요? 왜 이렇게 <laughs> 즐겁게 웃으시죠?
아, 재밌어서.
<laughs> 네, 먼저 황금축구화 시청자분들에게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블유케이리그에서 지금 경기를 뛰고 있는 서울시청 소속 박은선이고요. 조금 긴장도 되는데 옆에 두 엠씨분이 너무 말을 재밌게 해주셔서 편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제가 사실 어디 가서도 이렇게 키로는 밀리진 않거든요.
네.
네, 옆에 서니까 제가 참 꼬마가 된 느낌인데 <laughs> 실제로 키가 얼마나 되시죠?
키는 백팔십일이요.
어, 그러면은 더블유케이리그 선수들 중에서 최장신인가요?
어,
아, 필드 선수 중에서는 최장신인데 이제 아무래도 골키퍼는 저보다 더 큰 사람도.
어, 그쵸. 아무래도 골키퍼는, 아,
네.
네.
그러시구나. 네.
어, 결론적으로 이 셋 중에선 제가 제일 작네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일 위, 이 위, 삼 위. <laughs>
축구 선수로는 정말 좋은 체격을 좀 타고나셔서 경쟁력을 갖고 있으신 것 같은데
어.
네.
어렸을 때부터도 좀 건장하신 편이었나요?
아, 원래 축구를 처음 시작할 때는 키가 좀 많이 작았어요. 그래서 이제
네.
어.
학교 이렇게 앉는 걸로 이제 키 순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조금 앞에 쪽에 앉아 있었고,
네.
음.
음.
그랬는데 이제 축구를 시작하면서 한 일, 이 년 뒤부터 키가 이제 급격히 갑자기 쭉쭉쭉쭉 자라더라고요.
오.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태극마크를 달고 뛰었었잖아요.
네.
당시 첫 경기 기억나세요?
그때 첫 경기가 이제 그 첫 경기를 뛰고 제가 이제 조금 막 주목받기 시작했던 것 같거든요.
네.
그, 그때 이제 아시안컵인가?
네.
그 대회 나가서 제가 일곱 골인가 여덟 골을 넣고 돌아와서 막 스포트라이트 받고 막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Where is the moment we needed the most? You kick up the leaves.
그 촉망받던 여고생 스타에서 실업팀으로 오면서 좀 좌절을 겪으셨어요.
네. 네.
음.
그러면서 이제 대표팀에서도 좋지 못한 일들이 좀 있었었는데 그때가 그 소위 얘기하는 박은선 선수의 암흑기가 아니었나 어, 이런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얘기도 조금 해주세요.
네.
네, 그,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는 고삼 이제 졸업을 하면서 여러 팀에서 이제 오라고 오라고 했었는데 뭐 대학팀도 그렇고 물론 그리고 이제 실업팀
음. 어.
네.
감독님들도 다 저를 오라고 했었어요.
네.
거의 모든 팀이. 근데 이제 저는 아무래도 제가 고등학교 저희 감독님이시고 그리고
음.
네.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고 그리고 그래서 당연히 여기로 오기를
음.
음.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게 이제 문제가 돼서 징계를 받아가지고 저는 이 팀에서 이 년 동안 거의 경기를 출장을 못하게 됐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그 상황인데 이제 대표팀에서는 계속 저를 뽑았어요.
음.
음.
그래서 아, 난 팀에서는 경기를 못 뛰는데 대표팀에서는 경기를 뛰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거예요, 상황이.
음. 음. 음.
네.
제가 나이가 있었으면은 좀 이제 생각할 수 있고 그런 나이였으면은
음.
아.
오히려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서 아, 대표팀에서 경기를 잘해서 징계를 줄이는 방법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음.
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때 당시에는 너무 어리고 혈기왕성할 때라서 그냥
너무 어렸죠. 네.
그런 안 좋은 걸 저는 선택을 했던 것
음.
음.
같아요.
네. 그래서 뭐 박은선 선수 그때 보면 방황의 시간이 꽤 길었어요.
네.
대략 오 년 정도가 공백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좀 다시 축구를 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계기나 뭐 사건이 딱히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팀 이탈을 하고 다시 돌아오고 막 그럴 때마다 이제 저희 감독님도 많이 힘드셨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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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매번 저를 자, 잡아주셨어요.
네.
그래서 저를 받아주시고 또 들어오면 아무 말도 안 하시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도 제가 축구를 하기로 원해서 저, 물론 저희 가족들은 이제 엄마랑 오빠나 언니는 그냥 네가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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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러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그냥 네가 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선택을 하라 이랬고 저희 아빠는 계속 축구를 하길 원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이제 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도 이제 밖에서 경험을 하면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이거 축구인 걸 알고 그러면서 이제 아, 마음을 먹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그런 계기가 있었군요. 예. 아, 그리고 좀 이 얘기는 제가 좀 여쭤보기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 작년 연말에 좀 성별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지금은 조금 마음이 좀 괜찮아지셨는지.
안 좋은 버릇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런 영상도 많이 보고 그래서 근데 애들이 자꾸 푸딩이라고.
<laughs>
저는 메시보다 즐라탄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즐라탄 진짜 골, 골은 진짜 잘 넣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대표팀에 돌아왔어요.
네.
소감은 어떠세요?
아, 처음에는 진짜 조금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너무 오랜만이라서 이제 적응하는 것도 그랬고.
Forgive the fella, it says I'm sorry. I asked if he could send the line.